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어르신을 위한 주요 노인 정책 다섯 가지. 첫째, 부부 기초연금 감액 폐지. 부부가 함께 살아도 연금 감액 없고 각자 최대 사십만 원 모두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둘째, 일하는 어르신 국민연금 감액 개선. 소득 있어도 연금 깎이지 않도록 제도 보완하기로 확정됐습니다. 셋째, 임플란트 건보 적용 확대. 지금 육십오 세 이상 임플란트 두 개에서 최대 네 개로 건강보험 적용 늘려요. 넷째, 주택연금 제도 확대. 오십오 세 이상 주택가격 기준 완화 등으로 가입 문턱이 낮아집니다. 다섯째, 공공일자리 돌봄 서비스 강화. 안전지킴이 방문진료, 돌봄 비용 건강보험 적용까지 추진 중입니다. 요약하면 연금, 의료, 돌봄, 주거, 일자리 전방위로 어르신을 더 든든하게 챙기는 정책들입니다. 어르신들 삶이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꼭 챙겨보세요.